하얀 고양이 네 번째 작품입니다. 오늘도 액괴를 만들어 볼 것인데요. 일단 준비물은 아이클레이, 그리고 통, 섞을 것, 물풀과 투명풀, 물입니다. 일단 물을 섞을 통에다가 오 밀리리터 정도 넣어줍니다. 그리고 아이클레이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섞어주는데요. 섞어줄 때도 많이 섞어주면 녹고, 녹으니까 조금 색깔만 나올 정도만 섞어줘요. 네, 이렇게 하얀 물정이 나왔습니다. 이제 딱풀이 없는 분은 딱풀을 안 써도 되고요. 물풀로만 써도 됩니다. 일단 물풀을 조금만, 좀 반 정도 조절을 해가면서 넣어줍니다. 그 다음에 조금만 섞어주고 아까 건져 놨던 클레이를 다시 넣어줍니다. 그리고 잘 섞어줍니다. 네, 이렇게 계속 섞어주십니다. 섞을 때 끈기를 가지고 섞어주셔야 됩니다. 네, 제가 편집을 잠깐 했습니다. 네, 다 하고 나니 이렇게 됐습니다. 근데 다 한 게 아니라 더 섞어주셔야 됩니다. 네, 계속 섞다 보니 이렇게 물기가 다 없어지고 액괴가 만들어졌습니다. 지금까지 봐주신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한 번씩. 구독, 구독!